박미희 감독의 충격적인 뉴스. 박미희 감독 갑자기 충격 발언한 진짜 이유. 위기가 곧 기회다. 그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잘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여자 프로배구는 시즌 후반 튀어나온 이재영, 이다영 쌍둥이 자매의 학교폭력 돌발 압제에도 불구하고 11년 만에 국내 리그로 복귀한 배구 여제 김연경, 흥국생명, A인기와 절대 1강으로 평가받았던 흥국생명과 GS칼텍스의 라이벌 구도, 그리고 봄배구 티켓을 둘러싸고 시즌 막판까지 치열하게 전개된 플레이오프 진출 경쟁이 시청률 고공행진의 요인으로 분석된다. 프로배구는 남녀가 분리돼 독립적으로 운영하는 프로농구와 달리 한국배구연맹에서 리그를 함께 운영하고 있다. 따라서 큰 변수가 생기지 않는 한 V리그는 남녀부가 비슷한 시기에 개막해 비슷한 시기 일정을 모두 마치는 경우가 대부분이다. 하지만 이번 시즌엔 남자부 선수 중에서 코로나19 확진자가 나오면서 남자부 전체가 2주 동안 휴식기에 들어갔고, 이 때문에 남자부 일정이 뒤로 밀리고 말았다. 한편 정규리그 내내 코로나19로 인한 리그 중단이 한 번도 없었던 여자부는 정상적으로 정규리그 일정을 모두 마치고 봄배구 일정에 돌입한다. 시즌 내내 꾸준한 전력을 유지한 GS칼텍스 킥스가 2008-2009 시즌 이후 무려 12년 만에 정규리그 우승을 차지했다. 반면에 4라운드까지 여유있는 선두자리를 지키던 흥국생명 핑크스파이더스는 쌍둥이 사태 이후 허무하게 무너지며 챔프전 직행 티켓을 놓치고 말았다. 그리고 한나라자리바라는 외국인 거포와 타죽대감, 이적생, 베테랑, 신예가 조화를 이룬 IBK 기업은행, 알토스가 한국도로공사 하이패스를 제치고 플레이오프행 막차 티켓을 따냈다. 정규리그 2, 3위에 오른 흥국생명과 기업은행은 오는 20일부터 3전 2선승제의 플레이오프를 통해 챔피언 결정전 티켓을 노린다. 과연 가장 높은 곳에서 여유롭게 기다리고 있는 GS칼텍스의 챔프전 파트너는 어느 팀이 될까? 지난해 6월 김연경이 흥국생명과 계약하며 국내 복귀를 확정했을 때 배구 팬들은 역대급 사기팀이 탄생했다며 목소리를 높였다. 그도 그럴 것이 흥국생명은 기존의 이재영과 외국인 선수 루시아 프레스코로 이어지는 쌍포에 국가대표 주전세터 이다영을 FA로 영입하며 이미 강한 전력을 구축했기 때문이다. 여기에 배구 여제 김연경까지 가세한다면 흥국생명은 김연경과 황연주, 현대건설 힐스테이트가 뛰던 시절보다 더 강한 전력을 구축할 수 있다. 실제로 흥국생명의 위력은 배구 팬들의 예상을 크게 벗어나지 않았다. 흥국생명은 외국인 선수 루시아가 어깨 부상으로 3라운드 초반에 조기 교체됐음에도 4라운드까지 3번의 라운드 전승을 기록하며 17승 3패로 독보적인 선두를 달렸다.
하지만 지난 2월 이재영 이다영 자매가 학교 폭력 사태에 연루되고 그로 인해 무기한 출전정지 징계를 받으면서 흥국생명의 운명은 크게 바뀌고 말았다. 한편 흥국생명 박미희 감독은 18일 서울 청담동 호텔 리베라에서 진행된 도드람 2020-2021 V리그 여자부 포스트 시즌 미디어데이에서 우승을 향한 포부를 밝혔다. 올 시즌 김연경과 이다영을 영입하며 강력한 우승 후보로 떠오른 흥국생명은 시즌 후반 터진 학교 폭력 논란으로 이재영과 이다영의 출전 정지 징계를 받았고 결국 정규리그 우승을 놓쳤다. 그렇지만 박미희 감독은 위기는 곧 기회다라고 생각한다라며 벌써 정규 시즌 마무리가 됐다. 아쉬움도 크지만 남은 기회가 있으니 준비를 열심히 하고 있다. 경기력도 좋고 좋은 결과 내도록 노력하겠다라고 각오를 다졌다. 키플레이어로는 김미연을 뽑았다. 플레이오프 전망에 대해 박미희 감독은 이제 그만 깨라는 이야기가 있더라. 사실 힘들었을 때 계속해야 하나 싶은 생각도 있었지만 여성 지도자로 책임감이 있었다. 최소한 후배들의 길을 막아선 안 되지 않나라고 생각했다. 여성 감독이어서 내게 더 관심이 쏠리지만 유리천장을 깼느냐가 아니라 다음 시즌에도 좋은 성적을 내는 것이 중요하다. 알 수 없지만 간절함이 더 큰 팀이 승산이 있을 것 같다. 정규 시즌 어려움이 있었지만 단기전이기 때문에 전력보다는 그날의 운, 선수들의 컨디션이 중요하다. 이겨서 2차전을 끝내고 싶다. 며 웃었다. 플레이오프에서 만날 IBK 기업은행에서 경계해야 할 선수로는 표승주를 언급하며 집중 공략하겠다라고 집중 마크를 예고했다. 실제로 흥국생명은 5, 6라운드 10경기에서 2승 8패로 부진하며 GS칼텍스에게 1위 자리를 빼앗겼고 챔피언 결정전이 아닌 플레이오프부터 봄배구를 시작하게 됐다. 일본과 터키, 중국을 오가며 각 팀을 우승으로 이끌었던 김연경에게는 대단히 낯설지만 이것이 현재 김연경과 흥국생명에게 처한 현실이다. 흥국생명은 지난 2008-2009 시즌에도 3위로 정규리그를 마친 후 챔프전 우승을 차지한 적이 있지만 당시와 이번 시즌은 분위기가 전혀 다르다. 정규리그 11경기에서 보여준 새 외국인 선수 브루나 모라이스의 기량은 V리그에서 활약하고 있는 기존 외국인 선수들에 비해 떨어진다는 사실이 드러났다. 하지만 흥국생명이 플레이오프에서 기업은행을 꺾기 위해서는 브루나의 활약이 필수적이다. 지난 5, 6라운드를 통해 이한비가 공격에서 좋은 역할을 해줬지만 주전 경험이 부족한 이한비에게 외국인 선수 자리에서 30%를 넘나드는 공격 점유율을 맡기는 것은 힘들기 때문이다. 흥국생명은 4라운드까지 기업은행을 상대로 4연속 셧아웃 승리를 따냈다가 쌍둥이 자매가 빠진 5, 6라운드에서는 0-3으로 무기력하게 패한 바 있다. 흥국생명으로서는 적지만 10% 오랜만에 관중들이 입장할 플레이오프 1차전을 통해 잃었던 자신감을 회복하며 반전의 계기를 마련할 필요가 있다.
아무리 큰 악재가 닥쳤다지만 플레이오프에서 허무하게 시즌을 마감하기엔 흥국생명은 그동안 쌓아온 승리들이 너무 아깝다. 기업은행의 창단 사령탑이었던 이정철 감독, SBS 스포츠 해설위원 은 3번의 챔프전 우승과 6연속 챔프전 진출이라는 업적을 쌓은 후 2019년 감독직에서 물러났다. 그리고 기업은행은 김우재 감독 부임 후 맞은 첫 번째 시즌 27경기에서 8승 19패에 그치며 6개 구단 중 5위에 머물렀다. 세터와 리베로, 외국인 선수 등 대부분의 자리에서 실망스러웠던 기업은행은 김주향, 육서영 등 젊은 선수들이 경기 경험을 쌓았던 것이 그나마 위안거리였다. 기업은행은 지난 시즌이 끝난 후 부지런한 오프 시즌을 보냈다. FA 자격을 얻었던 센터 콤비 김희진과 김수지를 붙잡았고 이다영의 이적으로 자리가 애매해진 조송화 세터를 영입했다. 조송화 입단으로 자리를 잃은 이나영 세터를 활용해 신영경 리베로를 데려온 것도 신의 한 수였다. 외국인 선수 드래프트에서는 전체 1순위 지명권을 얻어 러시아 출신 거포 라자레바를 지명해 공격력을 대폭 강화했다. 기업은행은 2라운드 후반 3연패, 4라운드 1승 4패로 흔들리며 위기에 빠지기도 했지만 5라운드에서 GS칼텍스와 흥국생명을 연속으로 잡아내면서 기사회생했다. 결국 기업은행은 경험 많은 선수들로 구성된 도로공사를 제치고 플레이오프 막차 티켓을 따냈다. 시즌 초반 태업 논란에 시달리기도 했던 라자레바는 허리 부상에도 투혼을 발휘하며 득점 2위 867점로 정규리그를 마쳤고 표승주, 김주향 등 윙스파이커들의 활약도 인상적이었다. 하지만 플레이오프에서는 역시 간판스타 김희진의 활약이 절실하다. 이번 시즌 29경기에서 200득점으로 득점 부문 20위에 그치며 부진했던 김희진이 공격과 블로킹, 서브에서 제 역할을 해줘야만 주공격수 라자레바는 물론 왼쪽에 서게 될 표승주와 김주향의 부담이 줄어들 수 있다. 김희진이 플레이오프에서 매경기 꾸준히 두 자릿수 득점을 올려준다면 기업은행은 한층 수월하게 경기를 풀어갈 수 있다. 만약 흥국생명이 지난 5, 6라운드 경기처럼 무기력한 경기로 일관한다면 기업은행은 힘들이지 않고 쉽게 챔피언 결정전에 진출할 수 있다. 하지만 정규리그 우승이 좌절된 이후 기업은행을 대비해 플레이오프를 준비한 흥국생명이 허무하게 자멸할 거라는 기대는 하지 않는 게 좋다. 이정철 감독 시대의 챔프전 진출이 누구보다 익숙했던 기업은행은 김우재 감독 체제에서도 두 시즌 만에 챔프전 무대를 밟을 수 있을까?